로드님들 안녕하세요. CM 이설렁입니다. 7월 1차 업데이트 프리뷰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2차 밸런스 리뉴얼 소식과 1주년을 기념한 엄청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요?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지난 1차 밸런스 리뉴얼에 이어 2차 밸런스 개선이 진행되는데요. 먼저 모든 무기 mastery의 스킬 효과 및 수치가 개선됩니다. 또한 방어구 mastery의 타입별 일부 효과와 수치도 변경되며 90레벨부터 100레벨 구간의 필요 경험치가 완화됩니다. 무기와 방어구 mastery 밸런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 공지사항을 꼭 확인해주세요. 트리오사 무덤의 지하 4층이 추가됩니다. 트리오사 지하 3층을 통해 지하 4층으로 입장하실 수 있으며 강력한 신규 보스 네루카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웅 아바타를 확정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는 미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미션을 모두 완료하시면 다양한 성장 재료와 함께 운명의 자수정 아바타 소환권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소환권 사용 시 영웅 등급의 아바타 중 1종을 랜덤하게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미션 이벤트 꼭 참여해야겠는데요? 로드나인 1주년을 기념해 준비된 특별한 1주년 장비 강화 페스티벌이 7월 9일 점검 후부터 7월 30일 점검 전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참여만 열심히 해도 더욱 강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요. 로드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의 가이드를 통해 꼭 확인해주세요. 새로운 서버로의 모험 6차 서버 이전이 시작됩니다. 이번 서버 이전 또한 같은 월드 내 다른 서버로만 이동하실 수 있는데요. 사전 선택 기간에 이전할 서버를 선택하고 서버 이전 가능 기간에 이전하실 수 있으니 서버 이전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기간 내에 꼭 신청하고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업데이트 이후 경계의 선자 바일로 아바타 픽업이 진행되며 신규 탈것 심해의 별 일레아가 추가됩니다. 업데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점검 이후 공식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